건양대학교 의과대학에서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김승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30살 정도 되면 제가 가장 중요한 의사의 덕목 중 하나가 정직이라고 생각해서 정직한 의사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건양대학교 치위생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홍지연이라고 합니다. 아마 치과 병원에서 일하면서 구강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치료를 제공하고 예방 교육을 제공하면서 뿌듯함을 느끼는 그런 치과 위생사로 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복지교육대학교 아동보육학과에 재학 중인 이수민입니다. 저는 보육교사로서 아동의 전인적 발달과 올바른 인격 형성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열심히 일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 1978년도 한참 내가 환자가 많았대요. 기방과에서 한참 환자를 보고 있는데 간호사가 나한테 와서 하는 소리가 고향에서 몇 분이 찾아왔다고요. 그래서 너 그러나 그래서 한참 바쁜데 만나봤더니 고향에 그 사립중고등학교 하나 있었어요. 사립중학교가. 거기에 이제 운영이 어려우니까 뭐 김 박사 서울 와서 돈도 벌었다는데 좀 저렇게 좀 고향에 좋은 일을 좀 해주면 안 되냐, 좋은 일을. 나도 이 시골에서 아주 고생해서 학교를 다니고 그랬는데 거기서 내가 좀 마음이 뺏겼어요. 마음이 뺏겨서 그걸 인수하기로 생각했는데 땅을 구해서 운동장을 만들고 교사를 다시 줘서 전부 해가지고 앵겼어요. 그래가지고 해보니까 보람도 있어요. 보람도 있고 교육이 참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하고서 많이 느껴봤어요. 중고등학교를 운영을 하고 그랬더니 그 지역 주민들이 아, 이왕 중고등학교를 운영하는데 가까운 데 좀 대학도 하나 세우자고. 마침 논산에 대학이 없었어요. 노태우 정권 때요. 노태우 씨가 대통령을 할 때인데 분단에 서울이 이제 분단이죠. 시외로 인구 분산을 해서 한 6만 호의 큰 그 공사를 시작했어요. 택지를 조성하고 뭐 이런 하는데 이 철근도 없어요.
또 세면도 없고 모래도 없고 자갈도 없고 그래서 그때는 뭐 그래서 애로가 많았는데 그때도 이렇게 뭐 주위에 참 내가 아는 분 또는 논산의 유지들이 많이 도와줘서 그때 어려운 철근 또는 모래, 자갈 뭐 이런 것을 많이 좀 도움을 줘서 그때 내가 무난히 그때 집을 지어가지고 개교를 하게 됐습니다.
기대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정말로 올 것이 오는구나. 시골에 대학이 생긴다는 건 문화, 경제, 이 교육 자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무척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학생들 보면은 내 자식 같고 내 손자 같기도 합니다.
저희 저 입학할 때는 10개 학과에 40명씩 총 입학생이 400명이었었고요. 저희는 이제 영문과랑 국어국문학과랑 같이 수업을 좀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강의실 지정좌석제 해가지고 교수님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학생들 간에 서로 이제 얼굴과 이름을 다 알 정도의 어떤 굉장히 친밀한 그런 관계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지금처럼 교육 과정이 좀 복잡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 저희들이 이제 후배들의 이제 수강 지도라든지, 그다음에 뭐 상담이라든지, 그다음에 학교 전반적인 생활에 대해서 어떤 지도했고 가르쳐주고 선배로서 어떤 그 모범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좀 가르쳤던 그런 기억들이 좀 많이 납니다.
1991년 3월 2일 우리가 개교를 했죠. 그때는 학생도 그렇고 교직원도 그렇고 희망찬 마음으로 시작들을 했었죠. 시작할 때 제일 중요시했던 것이 사람이 먼저 되라 이거였어요. 그래서 인성교육을 제일 중요시했어요. 참된 인생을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가짐, 그걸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되고 그것이 지금까지 전통으로 내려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려웠던 것은 환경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스팔트도 없었어요. 흙길이어 가지고 특히 비가 온 날 자동차 타고 갈 때 아주 조심스러웠어요. 걸어가는 사람들 물 튈까 봐. 인간관계 속에서의 어려움은 학생들하고 관계, 특히 교수들하고 관계 속에서의 어려움은 기억이 안 나요. 안 난다는 것은 없었다는 얘기고 아주 보람찬 그런 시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설립자님께서는 의사이시고 의학에 관심이 있어서 의대와 간호대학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이 크게 발전하려고 하면은 의과대학이 있어야 많은 학생들이 그 대학을 찾게 됩니다. 모든 제일 인기 있는 학과가 의과대학이었기 때문에 의과대학을 설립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지역에서는 건양대학 설립이 많이 고대하고 있던 중이었고, 첫 해에 많은 학생이 지원해서 개교 처음부터 급속도로 발전하여 개교 4년째는 최고 입학 경쟁이 60대 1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건양대학교 구성원 모두가 함께 손을 잡고 북극성을 바라보았습니다. 건양대학교 구성원 모두는 각자의 권리의식을 주장하는 것보다는 모두가 좋은 대학, 괜찮은 대학을 만들겠다고 하는 소명의식으로 열심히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91년도에 10개 학과 400명의 정원이었는데 당시에 3,000명이 지원하여 7.5대 1의 경쟁률을 유지하였고, 92년도에는 화학과가 100대 1의 경쟁률을 유지하여 KBS 뉴스에서 시작 뉴스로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개교 당시 논산은 읍으로 대학이 입지하기에는 조금 여건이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자체나 논산 국민들 모두가 대학의 성장 발전에 호의적인 협조를 많이 하였습니다. 여건은 여러 가지 어려웠지만 91년도를 생각해보면 학생 400명과 구성원 모두가 함께 어우러져 운동하면서 삼계탕을 먹을 정도로 가족 같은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그 단과대학을 가지고는 우리가 종합병원이지만 뭐 경영학과, 인문 또는 과학 이런 걸 가지고 있었다마는 그거 가지고는 사실 대학에 이렇게 큰 발전의 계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생각할 때. 그리고 나 자신이 의사고 그때 어떻게 좀 의과대학을 인가받아가지고 인가를 받고 나니까 걱정되는 것이 부속병원이 없으면 이게 의과대학이 운영이 안 돼요. 대전시에 있는 의사들이 이게 대전에서 보면 이게 하나의 저 변두리거든. 변두리인데 환자가 거기까지 가겠냐. 그리고 참 많은 걱정을 했는데 그것도 한 20년, 30년 지내보니까 이게 중심지가 됐어요. 중부권에서 삼성이나 아산병원에 못지않은 훌륭한 병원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여기서 엄청난 건양대학교의 발전을 가져오라고 확신합니다. 한 5년을 재단 이사장 입장에서 이렇게 내가 쳐다보니까 대학이 이게 내 마음에 참 운영이 흡족하지 않더라, 솔직한 얘기가. 재단에서도 이게 개교할 적에 이게 튼튼한 기반을 잡아야지 이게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는 이사들이 권유드리고 그래서 할수 없이 내가 이제 총장에 들어갔죠. 어떻게 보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뭐 들어가 보니까 너무 내가 성질이 급하고 주인의식이 강하고 그러니까 교수들한테 많은 욕을 먹었죠. 보니까 막 그게 반반 됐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 예, 뭐 인생이라고 하는 게 생각해 보면은 너무 나를 내세우고 내가 막 급하게 서두른 것도 잘못이 있고 또 너무 직원들을 너무 이렇게 급하게 만드는 것도 내가 그게 후회를 많이 하고 그래서 요새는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
신입생들이 이제 학교에 들어오게 되면 본인의 건강 상태라든지 건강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러한 무료 건강검진을 진행함으로 인해서 학생들에게 충분한 건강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었고, 또 하나는 동료 학생들에게도 큰 피해가 가지 않는 본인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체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건강검진을 저희가 병원 차를 이용해서 학교를 직접 찾아가서 건강검진을 해줌으로 인해서 학생들이 병원을 꼭 찾아와야 되는 불편함도 감소할 수 있었고, 그러한 만족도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고 좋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취업매직센터는 2004년도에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설립자님의 교육 철학이 가르쳤으면 책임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교육 철학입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 목표를 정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학생들이 대학에 입학한 에서부터 졸업할 때까지 책임을 지자. 그리고 반드시 졸업할 때 취업을 시킬 수 있도록 하자. 두 번째는 지방의 중소대학이지만 대학의 브랜드를 높이기 위해서 취업 명문 대학은 건양대학교라고 하는 그런 이제 두 번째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이러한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설립된 곳이 취업매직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좀 많이 시설이 되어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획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모의 면접실이라든지 아니면 취업 적성 검사실, 공인 외국어 시험장을 대학에서 유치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또 각종 자격증을 또 대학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도 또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의 모든 취업 교육을 실현하게끔 하기 위해서 만든 곳이 바로 취업 매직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05년부터 2008년까지 4년간 전국 취업률 1위를 달성하는 그런 또 좋은 실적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지난 2005년부터 2008년까지 4년간 저희가 전국 취업률 1위를 이제 달성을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다른 대학들에서도 건양대학의 취업 노하우를 공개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이 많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내부적으로는 또 4년간 취업률 1위라고 하는 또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도 하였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대학들에게 우리 대학의 취업 노하우를 알려주자라고 하는 의미에서 취업 심포지엄을 저희가 이제 개최를 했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공개된 여러 가지 취업 노하우들이 있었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우선 특성화 학과들, 학과 전공 교육과정에 녹아있는 취업 교육 프로그램들, 대학 전반적으로 실시했던 취업 진로 프로그램, 그 다음에 자격증 교육, 그 다음 영어 교육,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공개를 했었고요. 그 심포지엄 이후로 거의 전국에 있는 4년제 대학의 거의 한 100여 개 이상의 대학이 저희 대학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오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많은 대학들이 저희 대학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오다 보니까 의전 준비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구성원들이 바빠지고 힘든 면도 있었지만은 굉장히 보람된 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2009년부터 대전 충청권 대학 가운데 가장 먼저 등록금을 동결하였고 현재까지도 등록금을 올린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2012년에 5% 정도 인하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없어야 한다는 설립자의 교육 철학을 반영해 지금까지도 사립대 가운데 가장 낮은 등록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등록금이 적다는 것은 애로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중심은 학생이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학업을 못하는 학생이 없도록 우리 대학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반드시 국가고시 수석 배출을 위해서 공부를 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대학교 교수님들은 학생 하나하나 1대1 지도교수제를 통해서 학생들의 상담, 개인 고민, 진로의 문제까지 항상 자기 자식처럼 교육을 시켜주시고 계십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서 우리 대학교는 국가고시 수석 11명이라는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가르쳤으면 끝까지 책임진다는 우리 대학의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국가고시 100%에 도달하기 위해서 대학의 적극적인 지원, 체계적인 교육과정, 학생들의 노력과 열정으로 좋은 결실을 맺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대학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IF 디자인 어워드는 독일의 레드닷 그리고 미국의 IDA 디자인 어워드와 더불어 세계 3대 디자인 공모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IF 디자인 어워드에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구글, 테슬라, 애플, 그리고 삼성전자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이 참가를 해서 디자인 경연을 펼치는 그런 대회이기도 한데요. 대상격인 골드 어워드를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 2017년도에 수상을 한 IF 디자인 어워드 골드 수상은 일단 국내 대학 최초로 받았던 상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깊은 그런 상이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학생들이 그냥 출품해서 받은 게 아니라 교수님들하고 밤을 새면서 매일같이 같이 고민을 하고 그렇게 해서 얻은 위대한 성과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가장 큰 건 지도 교수님의 가르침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가 학사랑 석사랑 박사 모두 건양대에서 나왔었는데 전공이 바뀔 때마다 항상 좋은 지도 교수님들을 만나서 또 좋은 가르침을 받았던 것이 제 실적의 가장 큰 이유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새 병원은 지상 10층, 지하 4층으로 우리가 본관이랑 합치면 아마 1100베드 이상이 되는 중부권에서 최고 규모의 병원이 될 것 같습니다. 시설로서는 모든 병실이 4인실 기본이고 또 중환자실도 1인실로 되어 있어서 환자분들의 프라이버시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병원이 되겠고, 또 물론 모든 장비가 최첨단 장비가 도입이 되는 새로운 개념의 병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중부권 최고의 병원이 돼서 더 이상 우리 중부권에 있는 시민들이 타 지역으로 진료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최고의 중증도를 갖춘 병원, 또 연구 역량을 갖춘 병원, 교육병원에서 역량을 다 갖춘 그런 병원을 계획을 하였고, 이번 기회에 그런 모든 조건을 갖춘 병원을 완성하였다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건양대학교는 91년 개교부터 최고보다는 유일한 대학을 추구해왔습니다. 융합교육과 융합전공을 연결한 논산 창융합 캠퍼스와 건양대 의료원과 메디바이오 분야를 특성화한 대전 메디컬 캠퍼스의 특성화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우리 대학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교육혁신대학이라는 비전을 세우고 구체적인 실천 전략을 마련해서 실행 중입니다. 건양교육재단도 이에 적극 투자와 지원을 약속하였습니다. 앞으로 건양대학교의 발전을 지켜봐 주십시오.
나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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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나에게 건양대학교라는
건양대학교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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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회다.
도화지이다.
더 큰 꿈을 꾸게 하는 곳이다.
활력소다.
보금자리다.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힘이다.
젊은 날의 초상이다.
떠오르는 햇살입니다.
인생의 선물입니다.
도전과 희망의 아이콘이다.
사랑의 이름표이다.
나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고맙습니다.